지난 10월 북한산성 행궁지 내전의 원형 모습이 최초로 발굴됐다. 역대 발굴된 행궁지 중에서 가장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상태. 300년 전 조선의 행궁은 당시 그대로의 모습으로 발굴됐다. 1915년 수해로 붕괴되기 전 행궁의 옛 모습이다. 북한산성 내 남쪽에 자리했던 행궁은 경사지를 따라 지어져 울창한 숲에 둘러싸여 있었다. 조선은 왜 북한산 깊은 골짜기에 별궁을 마련해 놓은 것일까? 삼국시대부터 북한산은 난공불락의 요새였다. 지나갈 만한 길은 성곽이 막아서고 지형을 활용해 쌓은 성벽은 적국의 침입을 막을 수 있는 든든한 철벽이 되어 주었다. 또한 도성과 가까워 백성들이 피난하기가 수월하고 물이 충분하고 땔감도 넉넉하거니와 돌도 풍성해서 성도를 만들어 쌓기에 좋았다. 북한 행성은 남한 산성처럼 왕궁을 떠나야 할 때 왕이 몸을 의탁하기 위한 용도였다. 북한산성은 이렇게 한양이 위험에 처했을 때 왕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거처, 행궁을 지키기 위한 방어 전략적인 성채였다. 북한 행궁은 북한산성 축성 다음 해인 1712년에 지어졌다. 외세의 침입을 겪으면서 행궁의 필요성을 절감한 숙종이 강한 의지를 갖고 완성한 것이다. 북한 행궁은 120여 칸의 규모로 도성의 궁보다는 못하지만 산중 궁궐로는 웅장한 모습을 갖췄었다.
경사가 완만한 계곡부를 크게 3단으로 조성하여 각 영역은 행각과 내곽 담장으로 구분했고 전체 영역은 외곽 담장으로 둘러서 보호했다. 왕이 거처하기 위한 사적 공간인 내전터는 총 28칸의 규모로 확인됐는데 마루와 온도를 갖추고 있는 구조다. 행각과 내당은 9칸 크기인데 내당은 왕과 왕비의 침실로 쓰였다. 중심 건물로 들어가는 전면 중앙에는 임금이 다니는 길인 어도와 대문이 있다. 안에는 좁은 뜰을 둔 정당을 배치했는데 왕과 대신들이 정무를 보던 곳이다. 외곽에는 이중으로 담장을 쌓아 시설물을 보호하였는데 특히 중심 영역을 둘러싸는 배수로 처리는 궁궐의 내전에 걸맞는 위용을 드러내고 있다. 행궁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군사시설을 갖추었던 당시 북한산성 내에서 가장 중요한 건물이었던 행궁을 보호하기 위한 조선의 수비책은 철저했다. 당시 숙종은 360명의 승군을 북한산성 내의 사찰에 주둔시켰는데 이들을 총 자연의 지형을 지혜롭게 이용해 건설한 조선의 군사 요새. 북한산성 행궁은 조선의 철저한 방어체계 위에 세워진 역사의 현장이다. 그곳에 산이 있었고 오랜 세월 서울을 지켜왔다. 북한산은 2000년 난공불락의 요새이자 시대를 달리하며 역사의 중심에 섰던 곳이다. 그 깊고 험한 산속, 정복과 전쟁의 역사를 기억하는 성, 북한산성이 있다. 서울 북쪽에 위치한 북한산은 서울을 안팎으로 지키는 방어선 역할을 했던 외사산 중 하나이다. 험난한 봉우리가 많은 북한산은 지세가 매우 험준한 방어처로서 삼국시대 때부터 국토방위 개념상 가장 중요한 요충지였다. 방위상 유리한 지형 때문에 백제는 도성을 지키는 성을 쌓았고 이후 북한산을 차지하려는 삼국의 전투는 치열하게 이어졌다. 시대가 변해도 북한산성 일대의 군사적 중요성은 지속되었다. 조선시대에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으면서 북한산성의 중요성을 새롭게 인식했고 숙종은 대대적인 축성공사를 명한다.
1711년 북한산의 봉우리를 잇는 산성 축조가 시작됐고 6개월 만에 지금의 북한산성 모습 그대로 완성이 된다. 현재 성곽의 전체 둘레는 12.7km, 성안의 면적은 200여만 평에 이른다. 북한산성의 성벽은 방비에 유리한 자연적인 지세를 이용하고 지형 조건을 적절히 살려서 쌓았다. 평탄한 평지 부분은 비교적 높게 쌓았고 성도를 정교하게 다듬어 틈을 두지 않았다. 산지의 높은 지역으로 올라가면서 점점 성벽의 높이를 낮추거나 정상부에는 여장만 설치하는 형태를 갖추고 있다. 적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공격도 하기 위해 낮게 담장처럼 쌓은 구조물, 여장. 적이 침투했을 때는 여장 뒤에 몸을 감추고 총구멍을 통해 공격할 수 있다. 자연 암반을 활용하여 성벽을 쌓기도 했는데 바위 위에 놓여지는 돌의 아랫부분을 자연석에 맞춰 깎아 올려놓거나 아예 자연 암반을 그대로 활용하는 방법으로 성곽을 쌓지 않기도 했다. 우리의 전통산성 축조 방식대로 자연 암반을 그대로 활용한 것이다. 북한산성의 모습을 담고 있는 북한성도에는 여러 개의 성문이 보이고 있다. 이 중 문루가 있는 성문은 총 6개다. 북한산성에서 가장 큰 문인 대성문과 4개 방의 성문 중 서쪽을 대표하는 북한산성의 정문 대서문, 북쪽에 위치한 북문.
그리고 대동문이다. 대성문은 경복궁과 행궁을 이어주는 가장 가까운 코스로 유사시 임금이 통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큰 문을 설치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다. 적의 눈에 잘 띄지 않는 은밀한 곳에는 비상출입구 앞문을 냈는데 문루를 세우지 않았고 외부에서 식별되는 시설도 하지 않았다. 산성이 유사시 피난처로 사용됐기 때문에 여러 기능을 갖춘 시설물들은 필수적이었다. 곡성은 적의 접근을 초기에 관측하고 전투 시 접근한 적을 정면, 측면에서 공격할 수 있도록 성벽의 일부를 돌출시켜 내쌓은 구조물이다. 북한산은 지형이 험난하여 천혜의 요새지이므로 7개에서 8개의 곡성만 설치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성 안에서 높고 관측이 쉬운 곳에 설치한 건물이 있는데 바로 장대다. 군사지휘소인 장대는 성의 안팎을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성안 관할구역 안에 적정한 장소를 한 개소씩 선정하여 동남북 각 방면에 총 3개소를 두었다. 이렇게 북한산성은 도성과 연계된 방어시설을 완벽하게 갖춘 조선의 방위 정책이었다.